한 챕터만 더 해봅시다. 그래요? 코하루의 지골로 미션이 추가되었습니다. 몬더걸즈 3가 몬더걸즈 3 열렸습니다. 게이샤녀가 방금 그 여잔가봐. 아까 일본 스타일 옷 입고 왔었잖아요. 몬더걸즈 3 극상의 게이샤녀! 기프트샵에 새로운 상품이 입하되었습니다. 어허. 에피소드 5 꿈을 먹는 여자. 가기 전에 새로운 언니를 한번 만나봅시다. 아니, 이게 만약에 몬더걸즈 정열의 투정녀 이거 할 때 A나 S급 판정을 받아야지 그 야릇한 장면이 나오는 거면 잠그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잠겨있어. 자, 그녀 어딨습니까? 극상의 게이샤녀 어딨어요? 몬더걸즈 3. 유혹의 흡혈녀? 그냥 몬더걸즈 3만 유독 안 보여서 아까 이상했다 했어. 2는 우리 스칼렛 언니죠? 아, 일본의 지도에 있네요. 극상의 기생녀. 그녀를 한번 공격을 해봅시다. 언니들 선물도 사줘야! 사야겠죠? 사무실로 들어가 봅시다. 하하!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군요. 자, 기프트샵에 가서 살 돈이 있으려나? 살 돈이 되려나? 에피소드 하나 하고 이제 문스턴 목걸이. 아, 카테고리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야. 그렇구나. 그리고 한 에피소드를 완료할 때마다 미카 티켓은 3개씩은 기본적으로 충전해 주나봐요. 자, 꽃도 하나 사고, 돈이 꽤 있네요. 꽃 한 송이 사고, 몬도가 좋아하는 향수도 사고, 어차피 누구한테 쓸지 모르지만 하나씩 살 수 있을 때 사두겠습니다. 목걸이도 하나 사고요. 30만원에서 31만 7천으로 뛰어오르는군요. 오케이, 다 샀습니다. 미카 티켓은 더 살 수 있나요? 아, 돈이 안 돼서 못 사. 오케이. 정말 한 번 일하고 번 돈을 전부 여자들 선물한 돈에 탈탈 털는구나. 뭐 이런 남자가 다 있지? <laughs> 자, 이제 돌아갑시다. 자, 우리 보스의 옷이 땡땡이 사과인가요? 난 보스의 옷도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 왜 코스튬에 보스는 안 나와? 보스의 옷도 좀 바꾸면 안 됩니까? 자, 옷을 바꿀 수 있는 그녀들이 안 들어오네요? 미카랑 비비안만? 아, 그녀들은 또 다른 여자들인가봐. 근데 우리 회사에 일할 사람, 보니까 회사원들이네요, 다. 그죠? 둘 다. 그렇구나. 어쨌든, 게이샤 언니부터 한번 공략을 해보러 가도록 하죠.
미션 선택. 공무원의 현실. 공무원 언니들인가봐. 몬도걸즈 극상의 기생녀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게이샤녀. 극상의 기생녀. 타겟 코하루. 아까 달에서 온, 달에서, 그러니까 달의 밝은 면에서 살던 여자고 그 남자는 달의 어두운 면에 있는 남자여서 둘이 연인 관계였던 것 같은데, 왜냐면 결혼 반지 같은 걸 끼웠다가 반지를 빼서 우리한테 돈으로 지불하려고 했었죠. 그래서 둘은 원래 결혼한 사이였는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달에서 온 그녀가 일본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일본 신화에는 그런 게 있어요. 달에서 온 존재가 우리가 단군 신화인 것처럼 일본 신화는 아마 달에서 온 여자랑 해에서 온 남잔가? 뭐 그런 이야기가 있어. 그런 얘기인 거 아닐까? <laughs> 자, 어쨌든 데이트 장소 일본 요정. 야, 맨날 빠였는데 바뀌었습니다. 지골로 대상에 대한 자세한 정보. 통칭 The Golden Geisha. 3 사이즈 82, 53, 78. 왠지 우리 236살의 우리 언니랑 비슷한 몸매군요. 신장 160, 연령 20살, 국적 일본. 그녀에게 가보도록 하죠. 스칼렛의 안경, cat's eye glass를 입사해 미녀의 속옷을 투시할 수 있습니다. 저 아이템의 속옷 안까지 볼 수 있는 거야? <laughs> Cat's eye 안경을 구해야겠는걸?
Mondo-san, thank you for coming. Please make yourself at home.
저기나 보라고 내 얼굴 그만 보고.
Do you feel satisfied?
예쁩니다. 언니 예뻐요. 일본의 대나무에서 자란 여자 달로 가는 이야기 들어본 것 같은데? 하여튼 달에서 뭔가 여자가 오지 않나요? 이마카시라. 아, 나인가.
I want to stay like this forever.
아, 나한테 가까이 다가왔구나. 이마마데 츠또. 당신이 너무 예뻐서 얼굴을 못 보겠어.
Oh, this is great, isn't it?
気持ちいいです. 나는 피가 끓어오지가 않아. 이마 데스, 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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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laughs>
아, 당신이 내 가슴을 보고 있는 것쯤이야 여유롭게, 여유롭게 받아치는군요.
I want to stay like this forever.
아, 난 지금 출근 시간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지금 그냥 빨리 혈기 왕성해져야 되는데 이거 혈기 왕성해지지가 아니고.
Oh, this is great, isn't it?
気持ちいいですか?待っててください.
私にはこのメガネがあります。このメガネあげたれば。おー、ごめんなさい。すみません。今です。今、今、今。おー、おー。
Where are you looking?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 퇴짜 먹었어. 너무, 너무 심하게 봤어. 아, 괜찮아요. 우리 선물을 하나도 안 줬기 때문에 다시 도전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죠. 게이지가 너무 쭉 달았어요. <laughs> 아, 오른쪽에 게이지도 봐야 되는데, 아, 그것도 같이 보는 거구나. 괜찮아요, 여러분. 우리 선물 하나도 안 줬으니까 아직 더 도전할 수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 포기할까 보냐? 아, 여기 나오는 언니들 어쩜 이렇게 다 예쁘죠? 하지메 마시테 몬도 데스.
Mondo-san, thank you for coming. Please make yourself at home.
있을 곳이 없다면서 내 집에 산다며. 이마 데스. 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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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아, 왼쪽에 저 게이지를 봐야 되는 거구나. 그렇구나. 딴 쪽을 보면 피가 빨리 차고요. 그렇구나. 계속 딴 창을 피우겠습니다. 안 되겠네요. 딴 창을 피워야 피가 빨리빨리 차고요. 그녀 얼굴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피가 좀 차네요. 하지만 딴 데를 볼 때 피가 빨리 차는구나.
I want to stay like this forever.
그 다음은 말고 이대로 있는 게 좋습니까? 이마 대추, 이마 대추. 오!
Please don't stare so much. You're making me blush.
어우! かわいいな。
This is great, isn't it?
気持ちいいですか？僕もだよ。気持ちいいですか？今かしら。今だよ。俺のプレゼントあげてください。 아, 우선 비싼 선물 주고 남은 부분을 장미로 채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몬스터 목걸이 이게 제일 비쌌죠? 한번 써봅시다.
This is for you.
For me? I'll cherish this present for you, Mondo-san.
선물 줄 때 꼭 저런 포즈 해야 되니? 문스톤이라서 굉장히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I miss you.
그냥 달에서 온 여자이기 때문에 문스톤이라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이마 데스! 이마 대추!
I want to stay like this forever.
Oh, this is great, isn't it?
そうで すか。気持ちいいですか。今でちゅ今だよ。 혈기를 채워. 오케이.
Do you feel satisfied?
선물 줄 뻔했는데 약간 모자랐나봐요. 자, 껌을 줘도 될 만큼 치수인 것 같긴 한데 장미를 줍시다. 그래요? 확실히 합시다.
This is for you.
Thank you for everything.
목걸이와 장미 정도는 줘야겠죠. 오! 채웠습니다.
Mondo-san, can I make a small request?
나 왜 맨날 하얀 화면에 나오지? 어어? 손을 붙잡습니다. 강렬한 눈빛! 넘어오지 않은 여자는 없지! 몬도! 달과 벚꽃 아래 굉장히 일본스럽네요.
Mondo-san, here's a little gift from me as a sign of our friendship.
뭐요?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거든.
I'm sure it'll come in handy, so please take care of it.
이글이글 눈빛! Sub weapon freeze shooter를 받았다. 왼팔 muscle back으로 동결탄을 발사한다. 뭐지? 나 왜 함께 침상에 들지 않습니까? 동영상에서 나 많이 봤다고 침상에 드는 걸. 어? 야, 괜히 19금 걸고 방송하고 있는 게 아니여, 이놈들아. 뭐여 이게. Freeze shooter. Freeze shooter의 동결탄은 적의 움직임을 크게 둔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도망다니는 적은 발을 둔화시켜 공격합니다. 오른쪽을 누르다가 왼쪽을 눌러보세요. 동결탄을 발사하지. 엘사 되는 아이템이군요. 엘사가 될 수 있는. 그렇구나. 하얘서 싫어.
Must you go to work so soon? I'll be awaiting your return.
이게 뭔가 계속 만나야 되나봐. 계속 만나다가 보면 최종적으로 뭐 하는 거겠지. 설마 계속 이런 거 안 되겠지. 나 동영상에서 많이 봤다. 다른 분들 하는 거. 미녀 평가가 5달러입니다. B등급. A나 A 플러스 정도 받아줘야 되나봐요. 아이, 문스톤 주고 향수 줘버릴걸 진짜. 괜히 돈 아낀다고 진짜. 이런 거 바로 애끼다 똥 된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향수 줘버릴걸. <laughs> <laughs> 쉬운 여자가 아니라 한 번에 안 됨 이런 건가? 그런 거였으면 좋겠다. 자, 이제 잠겨있죠. 뭔가 에피소드 진행하다 보면 잠긴 게 풀리고 다시 또 요정에서 바에서 만나고 그럴 것 같아요. 설마 이렇게 이 컨텐츠를 한 번만 만나게 하겠습니까? 자, 지금 우리 몇 시죠? 12시 반이야. 에피소드 하나 정도 더 해봅시다.